안녕하세요. 바둑에듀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재미있는 묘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우하귀 쪽에 있는 백돌이 위기를 탈출하는 묘수의 문제입니다. 자, 이 바둑은 제3회 몽백합배 16강전인데요. 흑이 커제 구단, 그리고 백이 박정환 구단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두어야 되는 차례인데 백이 안에서 살 수는 있는데요. 그냥 살아서는 불리합니다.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이제 바깥으로 탈출하거나 안에서 사는지 수를 봐야 되는데요. 그냥 살려고 둔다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두면요, 두 집을 내고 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보시면 안에서 너무 좁게 살았고, 그 다음에 흑이 3-3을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제 좌하귀 쪽에 걸쳐가면 굉장히 유리해지는 국면입니다. 따라서 조금은 바깥으로 나오고 싶은 장면인데요. 이 하변 쪽의 모습에서 균열을 찾아야 됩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떠오르는 수는 이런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수는 결과적으로 묘수가 아닙니다. 이제 나와서 끊으면 안 되죠. 이건 잡히니까. 그런데 흑은 나와서 끊지 않고 왼쪽을 한번 막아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백이 나가야겠죠. 이렇게 그냥 느는 수는 흑이 젖혀서 차단을 합니다. 끊어지게 되는 거죠. 백이 이렇게 이으면 연결을 하고 이쪽을 아래쪽을 끊으면 단수치고 이어서 분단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백도 느는 한 수인데요. 이때 흑이 한 점을 잡으면 백이 더 바깥으로 멋있게 나갈 수가 없어요. 이제 이쪽을 구부려도 이제 흑이 한 칸 뛰면 결국은 이어야 되는데 이것은 더 나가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을 한 번 더 늘어도 이제 한 칸을 띄고 이을 때 막으면 역시 차단이 되어서 아주 불리해진 모습입니다. 자, 따라서 백은 좋은 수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기가 막힌 수를 박정환 구단이 보여줍니다. 과연 어떤 수일까요? 여러분도 한번 잘 찾아보시죠. 일단 위쪽에 있는 흑돌은 안전해요. 이제 끌어서 잡는 수도 있고 이런 곳을 찝어가도 흑이 이어버리면 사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에서 수를 찾아야 되는데 어떤 수가 있을까요? 네, 오늘 보여드릴 묘수는 바로 이 수입니다. 이 수, 잘 떠올리지 못하는 수인데 박정환 구단이 이 수로 난관을 헤쳐나갔습니다. 만약에 흑이 그냥 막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막아가면요, 백이 뚫고 나오고 외길 수순이 이어집니다. 바로 막을 수는 없죠. 이렇게 끊어지기 때문에 흑도 늦춰야 되는데 외길 수순입니다. 이제 끊어갔을 때 흑이 잡히지는 않는데요. 단수 치고 나가고 나서 이제 아래쪽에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돌려서 바깥쪽이 꽁꽁 막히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나서 이제 백이 살아버리면 바깥쪽의 활용이 너무 좋아서 이것은 흑이 아주 망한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차단을 하려고 하는 수는 뚫고 나오는 수, 이 수 이어지면요, 이제 불리해지는 겁니다. 흑이요. 그러면 흑도 다른 수를 찾아봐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젖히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이제 백이 그냥 끊어갑니다. 그러면 왼쪽으로 꼬부려서 나가야 되는데 이 모습은 이제 보시면 한 번 더 밀고 나서 단수를 치고 늘면 오히려 흑 5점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 아주 놀라운 묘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커제 구단은 어디를 두었을까요? 네, 왼쪽을 한 칸을 띄웠어요. 그 다음에 박정환 구단이 보여준 수가 더 놀랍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두어 가는 것이 아니고 더 강력한 수를 두었어요. 바로 이 느는 수였습니다. 이 느는 수로 이 흑 3점이 아주 곤란해졌는데요. 흑이 젖혀서 얼핏 보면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끊으면 늘어서 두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박정환 구단이 아주 예리한 수, 이 끼우는 수를 두었습니다. 이 수로 흑 3점이 잡히고 말았어요. 만약에 끊으면 이렇게 단수 치고 나서 이 모습까지 되는 거죠. 이 모습은 아주 곤란합니다. 흑이. 또 위로 두어도요. 역시 흑이 아주 곤란해지는 겁니다. 나갈 수는 없죠. 단수가 되어서 흑 4점이 잡히니까 따내야 되는데 역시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 곤란해지는 거죠. 그냥 늘고 나서 이제 백이 늘어도 모양이 곤란하고요. 때문에 이 끼우는 수를 당했을 때 흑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타협을 이루어내고 말았습니다. 이 모습은 백이 너무나 잘 처리가 된 모습이에요. 결국 이 바둑도 박정환 구단이 나중에 승리를 가져가게 되는 것이죠. 다시 보여드리면 이 붙이는 놀라운 묘수로 위기를 타개하고 승기를 잡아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 실전 바둑에서 나왔던 아주 재미있는 묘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바둑의 묘수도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기로 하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